아, 누구 핑크공주? 핑크공주라면 그럴 수 있지. 아, 김치 비빔밥이 아니고 you should say 김치 볶음밥. 응. Fried rice. 진짜 맛있어. 아무튼 별로 할 말이 없어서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써주면 내가 할 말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그냥 없어가지고 별로 할 말이 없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ave you eaten this? This is so good. So good. 무슨 일이 있었 어제? Nothing. 아, 내가 얼마 전에 Q&A를 했는데 누가 뿌링클이 진짜 맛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날 뿌링클 먹었잖아. 처음 먹어봤어요. 제가 원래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뿌링클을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대요. 그래서 처음 시켜 먹어봤거든? <gasps> 좀 맛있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그 뿌링클 소스 있잖아요. 그 약간 요거트 같은 그거? 그거를 다 먹고 봤어. 여러분, 근데 사실 나는 중국에서 라이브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아시는 분도 있을걸요? 제 중국 웨이보 계정 있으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텐데 중국에서는 라이브 되게 많이 하고 거의 한 달에 몇 번씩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국 분들이 봐주시는, 그리고 또 해외 분들도 많이 봐주시는 인스타그램에서 하려니까 사실 약간 어색한 건 사실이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무슨 얘기 할까? 왠지 중국에서 라이브 하는 거는 되게 편했거든요? 근데 지금 살짝 난처해, 내가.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언니 오늘 디오니소스 같고 좋다고요? 디오니소스가 무슨 여신이었지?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가 무슨 여신이었지? 아무도 내 얘기 안 듣고 있어가지고 미안.
왜 한국인도 편애해주세요? 아니, 내가 불편하다는 게 아니고, 내가 한국 분들이나 이렇게 해외 분들 많은 인스타그램에서 라이브를 한 경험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술의 신이라고? 뭐, 춤, 춤, 춤? 술이야, 춤이에요. 술이야, 술? 늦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지금 와주셨으니 괜찮아요. 여러분, 그거 혹시 베르나르 베르베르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분이 쓰신 책 중에 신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거 약간 좀 많은데, 북수가 좀 많은데 진짜 재밌어요. 진짜. 포도주를 처음 만든 신이에요. 진짜요? 저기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낫다. 나한테 이렇게 바로 알려주고. 고마워요. 훨씬 낫다. 저기 있는 사람들보다. 뭐라는지 알아요? 무식해서 그렇대.
무식이 죄는 아니잖아.
아, 무식이 죄는 아니죠. 더 배울 기회가 많아지는 좋은 거지. 백지화인 거지, 머리가. 담을 게 더 많은 거지. 마치 처음 산 외장하드처럼. 언니가 읽는 댓글이 저희한테 하나도 안 보인다고요? 그럼 내가 더 자세히 읽어줄게요. 같이 들어요. 공감하면서 들어요. What is it? This is 김치볶음밥. It's Korean food. Fried, 이거 뭐라고 설명해? Fried rice with 김치? 김치. 주소 알려달라고요? 선물 보내시려고 그러시죠? 근데 진짜 선물 뭘 준비해 주셨길래. 저는 물론 선물 주시면 너무 좋은데, 저희 회사로 보내주셔야 돼요. 저희 회사 검색하면 나와요, 주소가. <laughs> 저희 회사 3층 김민서 대리님을 통해서 주시면 돼요. 그분이 저에게 뭐 브랜드 선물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대리로 받아서 검사도 해주시고 수량 체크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거든요. 아! 죄송해요. 2층. 문무사무실 2층 김민서 대리님. 민서 대리님 여기 계시거든요. 근데 출연을 엄청 하고 싶어 하시는데 지금 밥 먹고 계셔가지고 제가 밥 먹고 보여드릴게요.
아, 다 드셨어요? 그럼 오셔도 돼요, 이제. 다 드셨대요. 저기, 한 번만 선물 소개 좀 해주세요. 선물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저는 사실 여기 시스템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가 알려주셔야 돼요.
제일 예쁜 정혜씨가. 아니요.
다들 부끄러움이 많으신가 봐. 그런가 봐. 아무튼 선물 주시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잘 받을 거고요.